안녕하세요.
월하입니다.
안녕하세요.
제가 오늘은 초희와 조이와 같이 시내를 <clears throat> 갔다 왔는데 지금 여기는 초희 집이고 초희 집에서 찍는 거라서 약간 시끄러울 수 있어요. 진짜 소소하고 거의 먹고 와가지고 네, 지금 한 번씩 <laughs> 소개해볼게요.
너무 커.
네, 우선은 이거는 <clears throat> 다이소 파우치 2,000원이고 초이도 다이소에서 파우치 같이 샀어요.
월하가 너무 시끄러워요.
제가 많이 안 갖고 다녀서 이거 립 틴트와 립밤을 가지고 다니려고 샀습니다. 네, 그리고 이게 마지막인데 이거는 토니모리에서 산 거고 <clears throat> 저희 엄마가 이거 사오라고 부탁을 해서 샀어요. 이거는 토니모리 백질 슈퍼핏 브러쉬 waterproof liner 1호 젤 브라운입니다.
헐, 워터프루프래.
네, 이거 8,800원이고요. 이렇게 엄마가 펜슬 아이라이너 브라운색으로 사오라 그래서 샀어요. 네, 조용히 할게요. 우선 이렇게 제일 브라운색이고 <laughs> 아 진짜. 네, 어쨌든 토니모리 백젤 슈퍼핏 브러쉬 waterproof liner 1호 젤 브라운 이고 얘는 샘플인데 학생이 가면 샘플 맨날 이거 주는 것 같아요. 저번에도 봤는데. 토니모리 팬더의 꿈 화이트 매직크림 미백 기능성 화장품이에요. 그럼 이상으로 완전 소소한 시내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